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막바지 가을을 즐기러 바다로 떠날 준비 하고 계신가요? 금요일부터 바다는 대조기에 들어서겠는데요. 서해안을 찾는 낚시객들 중 차량 침수 피해를 입으시는 분들이 있다고 합니다. 서해안은 조수간만의 차가 크고 특히 대조기 때는 평소보다 조차가 더 크게 벌어지는데요. 따라서 해안가 저지대나 바다와 너무 가까운 장소에는 주차하지 마시고 지정된 구역에 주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인 바다낚시 지수 먼저 보실까요? 대체로 바다는 양호하겠습니다. 다만 금요일 밤부터 황해 남부 남쪽 및 제주도 남쪽 바깥 먼바다가 거칠어질 수 있겠으니 늦은 밤낚시는 삼가시는 것이 좋겠고요. 오후도 지수에 큰 변화 없는 가운데 대조기인 만큼 침수와 고립 피해 입지 않도록 물때 시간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서해안부터 자세히 살펴보시죠. 손맛 느껴볼 수 있는 포인트는 가거도와 상왕등도가 되겠습니다. 대상어인 감성돔과 물때가 좋아 활발한 입질이 기대되고요. 오후에도 출조 가능하겠는데요. 가거도는 바람이 초속 구 미터 내외로 다소 불겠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남해안 보겠습니다. 거문도에서 나쁨이 들어왔죠. 대상어인 열기와 물때와 수온이 맞지 않아서입니다. 다른 어종을 공략해 보시고요. 욕지도에서는 오전에 부드러운 캐스팅이 가능하겠습니다. 오후에는 바람이 대체로 강해지겠는데요. 지수 좋아 보이지만 거제도는 초속 구 미터 내외, 욕지도는 초속 십 미터 내외로 예상됩니다. 바람이 강해진다 싶으면 무리하게 출조 나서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동해안도 알록달록 지수가 들어왔습니다. 후포는 파도와 바람보다는 대상어인 열기와 물때와 수온이 맞지 않아 나쁨 떴으니 참고하시고요. 오후에도 오전과 비슷한 해황이 이어지겠습니다. 감성돔뿐 아니라 생활낚시로 전갱이, 고등어 등도 낚아보시죠. 끝으로 제주도입니다. 연일 기분 좋은 지수가 들어왔는데요. 이름만 들어도 설레는 감성돔, 뱅에돔으로 손맛 느껴보시고요. 오후에도 물결은 대체로 낮게 일겠습니다. 다만 종일 모래가 날릴 정도인 초속 칠에서 팔 미터 내외의 바람이 불겠으니 바람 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